알로하 원장님들, 아 더워. 벌써부터 뜨거운 열기가 막 여기까지 느껴지는데요. 기말고사로 많이 바쁜 하루 보내시고 또 유월에 폭염으로 인해서 뜨거운 하루들 보내고 계시죠? 제가 있는 이곳 대구도 너무너무 더워요. 기말고사에 한창 열정을 발휘하시느라 날씨가 뜨거워진지도 모르고 열정 발휘하고 계시죠, 우리 원장님들. 어, 학원을 운영하다 보면요, 신학기, 중간고사, 또 금방 돌아서면 기말고사, 그리고 또 방학, 이렇게 패턴이 순환되어져 있는데요. 이 순환되는 패턴을 잘 이해하고 학원에 필요한 것들을 하나하나 준비해 나가고 계신가요? 원장님들의 시간과 그리고 기획 아이디어에 신선함을 넣어드리는 것이 클럽 하와이잖아요. 그래서 원장님들께서 지금 이 바쁜 시기에 이 학기를 준비하면서 기말고사에 의미와 재미를 더해서 아이들과 함께 좋은 성과 내고 학원의 홍보를 폭발적으로 하기 위한 달이 바로 유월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유월의 주제를요, 의미에 재미를 더한 이 학기 준비라고 이름 지었고, 클럽 하와이에서 이루어지는 홍보 활동들을 지금부터 안내드려서 원장님들이 의미에 재미를 더한 이 학기 준비로 신규생이 많이 늘어날 수 있도록 지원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클럽 하와이 유월 컨텐츠 어떤 것들이 있는지 우리 한번 살펴보러 갈게요. 학원에서 기말고사 준비는 너무너무 잘하고 계시죠? 각자 노하우가 있을 거니까 교재, 그 지역의 학교, 그리고 아이들에 대한 지도 방법은 학원에서 너무 잘 하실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설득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아이들에게 공부를 잘 하게 하기 위해서는 동기부여가 필요해요. 그리고 아이들이 시험을 축제처럼 여기고 재미있게 선생님들과 생활하며 공부를 열심히 해 나가고 그 선생님의 사랑이 응원으로 이어지고 아이들이 시험장에 가서 좋은 결과를 나타낼 수 있다면 그것이 우리 학생들에게 좋은 결과, 학원의 또 충성도를 높이는 그런 결과들을 가지고 오겠죠. 결과물이 있다면 그것을 또 우리는 적극적으로 홍보해서 우리 학원을 알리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요, 이 주에서는 기말고사 학생 동기부여, 그 다음에 개인 맞춤형 관리, 기말고사 홍보 활동을 할 수 있는 자료들을 보내드릴 거예요. 그 중에 오늘 아이들 동기부여를 할 수 있는 직전 보강 응원 선물 사용법에 대해서 이미 나갔지만 리마인드 해드릴게요. 자, 그럼 저를 따라오세요. 짜란! 과자 초콜릿! 원장님들 너무 좋아하시던데요?
다들 과자 초콜릿을 가지고 우리 학원 로고를 쏙쏙 넣어서 아이들을 위한 응원 메시지 당보충 선물 준비 잘하고 계시죠? 저는요, 매 시험 때마다 아이들에게 당보충 선물을 해주곤 해요. 왜냐하면 아이들이 시험장에 가서 그날 하루 배운 것을 다 쏟아내는데 당보충을 해서 머리가 잘 돌아가라고 매 직전 보강 때마다 아이들에게 시험에 대한 유의사항, 그리고 어떻게 시험을 쳐야 되는지 자세, 그리고 직전 보강 왔을 때 지금까지 했던 것에 대한 총 마무리를 짓고 아이들 손을 꼭 잡고 응원 메시지와 함께 아이들에게 전달해 주도록 선생님들에게, 그리고 제가 직접 아이들을 현장에서 만나면서 그 마음을 전합니다. 아이들이 저희가 이걸 진행할 때 어, 몇 년째 과자 초콜릿도 해오고 다른 아이디어도 해오는데요. 다른 아이디어들도 나중에 클럽 하와이에서 다 공개해 드릴게요. 어, 제가 가장 아이들이 감명받았던 포인트, 감동받았던 포인트 저희 학원 걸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중간고사 대박 기원이라고 해서 이천이십일 년도에 제가 준비를 해줬네요. 그때 제가 만들었던 교재가 내신 깡패, 수학 깡패, 중간고사 올백 기원 이벤트라고 해서 교재도 내신 깡패라고 해서 표지를 만들어서 그 진짜 일러스트를 그렸어요. 어, 직접 디자이너한테 일러스트를 그려서 어, 여기 이게 범죄도시 만드신 그 배우 있잖아요. 그분 생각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땡땡이 유민이는 수학 깡패 이런 식으로 아이들 이름 하나하나를 다 써서 초콜릿을 직접 포장해서 이렇게 아이들에게 응원의 편지와 그 다음에 그 컴싸를 주면서 아이들에게 그때 당시 코로나여서 그렇게 ISYOU 디오스 패치까지 해서 선물을 줬어요. 근데 아이들이 이거에 자기 이름 하나하나가 쓰여져 있다는 것들에 너무 감동받았다고, 정말 선생님 고맙다고 제일 기억에 남는 선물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아이들이 가장 받고 싶어하는 선물도 조사를 해보면 역시 먹는 거였습니다. 사람은 정말 먹는 거 하나로 정이 쌓이는 것 같아요. 우리 선생님들이 아이들 열심히 가르치셨고 또 그 아이들이 시험장에 가서 마음껏 배운 것을 쏟아내기를 원하시잖아요. 오늘 한번 그 사랑의 메시지 준비하셔서 시험 전날 듬뿍 전해주신다면 우리 아이들 시험을 좀 못 쳐도, 그리고 이 학원에서 좀 어려운 점이 있어도 그 선생님의 사랑을 느끼기에 퇴원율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친구들에게 우리 학원 마음껏 자랑해서 우리 학원이 더욱더 아이들 사이에서 인기 있고 진정성 있는 교육을 펼치는 학원이라는 거 저절로 자랑이 될 거니까요. 과자 초콜릿 꼭, 한, 꼭 한번 활용해 보세요.
참, 가자 초콜릿 꿀팁이 있습니다, 여러분. 중학생, 고등학생만 활용하는 것이 아니라 저는 이렇게 시험을 칠 때 어, 학원에서 뭐 파이널 테스트 같은 거 치잖아요. 월말고사. 그때 요렇게 저희가 논술형 파이널 테스트라고 하는 걸 치는데 소외된 초등학생 시험이 없잖아요. 얘네는 그래서 이런 것들 받아볼 기회가 없잖아요. 시험 치고 나서 초등학생 이렇게 일일이 응원해 줬습니다. 초등학생 너무 좋아하네요. 그리고 우리가 한 것은 부모님들께도 알려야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까 보여드린 가자 초콜릿을 보내고 나면 꼭 부모님들 한 분 한 분에게 문자를 칩니다. 아이 이름을 하나하나 다 넣어서 땡땡 학원입니다는 우리 학원 이름이 들어가면 되겠죠. 아이에 대한 사랑의 메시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아이를 진심과 정성을 다해 공부를 가르쳤고 어떠한 마음으로 시험장에 보내는지 진정성 있는 메시지를 보내고 나면 부모님들이 답장이 그렇게 많이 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교육의 전문성은 교과로 보여주고 우리 학원의 진심과 정성 어린 아이들 사랑과 관계성을 보여준다면 훨씬 더 우리 학원이 지역 맹주 학원이 되는데 많은 구성 요소를 갖추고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 가자 초콜릿 많이 이용해 주세요. 학교 마케팅 자주 나가고 계신가요? 제가 아는 다산의 모 원장님께서는 정말 학생 수가 그렇게 많음에도 불구하고 아침 운동 한다고 생각을 하고 몇 년 동안 아침 일찍 일어나서 온 학교들을 다 돌면서 아이들에게 아침 등교길에 학교 앞 마케팅을 하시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리고 어, 예전에는 아파트 게시판? 어, 그것도 아침 일찍 정말 열심히 이렇게 그 따로 다니시는 것도 봤는데, 그래서 그 원장님은 성공하는구나. 물론 실력 있으시고 모든 것을 다 잘하시지만 엄청 부지런하시고 홍보 활동을 멈추지 않습니다. 자, 우리 Back to the basic, 근원으로 돌아가서 아이들 만나러 학교 앞으로 가보는 캠페인을 해볼까요? ISYOU 학교 앞 마케팅 학교 앞으로 가자 캠페인을 유월에 진행할 예정입니다. 우리 아이들 기말고사 치고 나면 성적 나오죠. 또 초등학생은 학교 앞에 수시로 만나러 갈 수 있잖아요. 그리고 방학이 오면 이 학기 학원을 찾는 아이들도 많을 거고요. 기말고사 이후에 성적 고민이 되어서 학원을 바꾸려고 하는 아이들도 많기 때문에 때 준비하셔야 됩니다. 이 주에서 세 가지 학교 앞 마케팅 홍보물을 준비해 드릴 겁니다. 첫 번째, 중학생, 고등학생을 위한 행운의 포춘 쿠키. 짜란! 요거 어떻게 활용하는지 제가 이따가 설명드릴 거고요. 두 번째, 초등학교 학생들, 어머님들 만나러 가야죠. 학년별로 그 다음에 시기와 때에 맞게끔 독서 활동할 수 있는 거, 여기 보면 독서, 저희들이 교육청 독서 추천 자료를, 교과서 추천, 연계 추천 자료를 다 뽑아서 재미있게 아이들이 퀴즈도 풀 수 있고, 엄마 아빠에게 책 읽고 싶어요 라고 해서 책을 추천해 달라는 편지의 메시지도 있고, 과목별로 추천 도서를 다 넣어서 나중에 맨 마지막에 우리 학원 음, 전단지가 이렇게 딱 들어가게끔 하는 센스 있는 학교 앞 책자 마케팅을 진행할 겁니다. 요거에 대한 것은요, 제가 다음 주에 컨텐츠 찍어서 다시 말씀드릴 거고, 오늘은 행운의 포춘 쿠키 말씀드릴게요. 운칠기삼이라고 하죠. 사람은 시험운이 있어야 됩니다. 아이들도 본인의 시험운 매우 궁금해하지 않을까요? 우리 양유민 피디가 야심차게 준비했습니다. 행운의 포춘 쿠키. 어, 저는 이 기획을 짤 때요, 이렇게 전략을 잡았습니다. 어, 시험을 곧 치르기 전 혹은 시험 치기 며칠 전 학교에 가서 우리 아이들이 재밌게 이야기를 나누고 우리 학원이 이슈가 되게 만들자. 그러면요, 시험 치기 며칠 전 혹은 시험 직전에 아이들에게 행운의 포춘 쿠키를 나누어 주세요. 그리고 학교 앞에 오전에 그 등교하는 아이들을 위해서 포춘 쿠키를 예쁘게 사탕이나 포춘 쿠키와 함께 포장해서 갑니다. 이 포춘 쿠키 구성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아이들이 큐알을 찍습니다. 그러면 큐알에 따라서 자신의 시험 운세가 나오게끔 되어져 있어요. 자, 어떤 운세냐면요, 어떤 큐알 쭉 찍으면 어? 서술형 만점! 쭉 찍으면 긴장 금지! 쭉 찍으면 어, 오늘 시험은 복잡한 마음 가지지 않고 내 단순화에, 쭉 찍으면 슬슬 풀리는 정답. 이렇게 기분 좋게 아이들의 운세를 만들어줄 수 있는 어, 시험 운이 들어가 있고, 저희들이 직접 디자인했습니다. 부정적인 말은 하나도 넣지 않았어요. 아이들이 재미있고 즐겁게 자신의 시험을 운을 치고, 뒤에 보면 시험에 대한 자세, 시험 당일 아침에는 어떤 자세로 무엇을 준비해야 될지, 학교에 도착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지, 시험 직전에는 무엇을 해야 될지, 시험 시작과 쉬는 시간에는 어떻게 해야 될지 응원하고 유의사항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너무 재밌지 않겠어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에게 이걸 나눠주면서 친구들하고 한번 해봐, 네 시험 오늘 점쳐봐 라고 하면 아이들이 학교 가서 아이들끼리 막 쉬는 시간에 해볼 거잖아요.
혹은 학원 가서도 막 해볼 거잖아요. 그럼 어때요? 생각해보세요. 엠비티아이가 유행했듯이 우리 학원의 행운의 포춘 쿠키가 학교에서 이슈가 되고 유행이 된다면 그 또한 우리 학원을 알리는 좋은 이벤트가 되고 이슈가 되지 않을까요? 마지막으로 아이들이 자, 제일 앞표지에 보면 나의 시험운을 상승시켜줄 귀인 만나기 큐알 찍으면 어디로 나올까요? 바로바로 우리 학원 인스타그램이나 블로그 홈페이지 등으로 연결되도록 원장님들께서 저희가 드린 피피티에 우리 학원의 인스타그램 혹은 블로그, 홈페이지 원하시는 주소, 주소를 큐알로 만들어서 붙이시기만 하면 됩니다. 원장님들 이 뒷부분은요, 디오수용으로 우리 피디님께서 만드셨는데요. 저희가 요거 따로 다음 주에 앞부분, 뒷부분 인쇄물을 드릴 테니까요. 학원에서 제작하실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원 주소랑 내용 넣어서 활용하시면 됩니다. 선물로 요거 추가로 드릴게요. 지금 현재 학원에서 포스터로 사용하는 거를 학교 앞 마케팅 하실 수 있게 다음 주에 양식 드릴 테니까요. 우리 학원 학교 앞 마케팅, 중학교, 고등학교에서 행운의 포춘 쿠키로 우리 학원 이슈 만들어 보시고 엠비티아이보다 더 인기 있는 우리 학원의 시험 당부 메시지, 행운의 포춘 쿠키로 아이들의 운세 포스터 가지고 우리 학원을 알리세요. 자, 그리고 재원생에게는요, 행운의 포춘 쿠키하고 우리 학원 태그 인스타에 달아주는 거 잊지 말라고 꼭 이야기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보너스입니다. 저희 그 피디님께서 얼마 전에 올려주신 포춘 쿠키 운세 포스터 보셨나요? 어, 동네방네 붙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엘리베이터에 붙여놨고요. 학원 복도에 붙여놨으니까요. 아이들이 쉬는 시간에 재밌게 행운의 포춘 쿠키 운세 볼 수 있게끔 많이 에이쓰리로 인쇄하셔서 활용하세요. 자, 요렇게. 자, 그 다음 이거 할게요. 의미와 재미를 더하는 클럽하와이 유월 콘텐츠로 우리 학원을 지역 최고 인기 학원으로 만드세요. 원장님들 안녕!
바로 너의 주.